거의 다 했지?
에, 와, 근데 진짜 빡세긴 하다.
와, 지금 진짜 힘들다, 힘들어.
한번 할 때 그래도
와, 이거 사갖고 한 번도 못 쓰네.
안 써도 될 것 같은데요?
와, 근데 너무 힘들다.
아, 진짜 여름이다, 여름이야.
뭐야? 야, 왜 이렇게 깨끗하냐?
아이고, <laughs> 아이고, 진짜
아, 청소했어, 대청소했어, 진짜. 태길이랑.
이런 모습은 상당히 보기 좋아요.
너무 힘듭니다, 지금.
오, 상당히 깨끗해졌는데.
다 우리 둘기 브라이언 형님 덕분이죠.
아, 근데 내 써니는 아직 안 타는데?
아, 지금 하고 있었어요, 지금.
아직 안,
걸레질을 해야지, 걸레질을. 형, 봐, 이 바닥을 이렇게 밟을 때 아직까지 먼지가 많이 느껴지잖아, 맞지?
그만해, 힘들어.
예, 진짜 뭐 하루 종일 했어요.
그나마 괜찮아졌는데 아직까지 내 위생관념에는 안 맞아. 있어봐라. 내가 밀대로 한번 닦아야겠다, 인간적으로다가.
아니 형 지금 옥상이랑 저희 여기 다 했다니까요, 진짜로.
야, 옥상까지 했어.
옥상에 풀 뱄어? 안 뱄잖아요. 그만해. 그럼 한 거 아니야.
저건 자연이 주는 선물이야.
조용히 해요.
자연이 주는 선물이에요.
근데 고생을 했어. 내가 여기 바닥은 내가 한번 닦아줄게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지금 땀을 한 바가지 흘렸네.
아, 여기 봐. 현재형 여기 냉장고 앞에 국물 떨어진 것들 이런 것도 좀 정리하고 그래야지. 왜 저러는 건 안 바뀔까, 사람이? 근데 형 오늘 잘하긴 했어.
하루 종일 했는데도.
여기는 소주로 해야 돼.
마시는 거보다 바닥에 뿌리는 게 더 많네.
더 많이 뿌려야 돼. 왜냐면 여기는 지저분해서 나같이 이렇게 닦는 사람이 있어야 돼.
아, 더워.
너무 더워. 와, 오늘 날도 더워가지고, 씨.
그러니까 형 이걸 뭐 평소에 하라고. 간만에 이렇게 몰아서 하면은
몰아서 하면은 기분이가 더 좋지. 개운하고. 아, 근데 와, 진짜 아까 야, 그나마 좀 저녁 되니까 좀 낫다.
저 발 시꺼먼 거 봐요.
그러니까 나도 발 시커멓지, 땀 지금 얼굴에 개기름 져 있지.
해야 돼. 여기는 맨날 닦고.
씻어야지. 아,
아니 아까 저기 옥상 저거 하다가 뭐 약간 찐득이 같은 거 있는 건지 좀 막 몸 간지러운데?
맞아.
아 씨.
뭐 벌레 같은 거 많더라.
내가 봤을 때 여기에는 기생충이 있을 가능성이 농후해. 현재 형이 우리 여기서 대장금 역할 했으면 깔끔하게 해, 주방도.
내일 대장내시경 받는다는데요? 아, 뭐 너무 간지러운 것 같아. 씨.
야, 샤워, 저거 뭐야, 샤워해.
샤워 이제 해야죠.
대청소하면은 먼지 같은 거 많이 묻어서 찝찝할 수 있어.
그러니까 아니 아 막 이게 기분 탓인지 막
기분 탓이 아니라 더러우니까 씻으라면 되니까.
끈적끈적하고.
그러니까 샤워를 하면 된다니까.
아니 아까 저기 옥상에 저기 그 밭에서 무슨 뭐 그런 게 있나 봐요.
밭에서?
벌레가.
밭에서 우리가 씨 많이 썼는데.
아, 이게 돌연변이 벌레가 생겼나 보다.
야, 우선 씻어. 그러니까.
아, 지금 씻을 건데 지금 현지형 똥 싸고 있어가지고. 형, 저기 빨개요?
어? 아.
아니 뭐 물렸는지 좀 봐줘요.
<laughs>
여기 밑에.
아니요, 뭐 없어. 씻어요. 죽었잖아, 이 개. 그러니까 씻고 오라고. 찝찝하니까 씻고. 다 씻고.
아니 씻고 보나 안 씻고, 아니 씻을 건데.
그러니까 너 쉽게 얘기해보자. 내가 양치했을 때 대화하는 게 좋아? 양치 안 했을 때 대화하는 게 좋아?
이해가 한 번에 <laughs>
그러니까 샤워를 하고 와. 이해가 됐으면 이제 꺼져줄래?
좀 처지는 것 같아요.
꺼져줄래? 잘 살아. 꺼져.
<laughs> 알았어요, 형님.
아 근데 너 진짜로 조금 냄새 나는 거야. 니 지금 현재 형 없어서 하는 얘기인데 현재 형 냄새 나 너한테.
에이, 형.
근데 니도 살 진짜 많이 올랐다. 아 이 새끼 배꼽 떼봐.
오늘 열심히 청소했다는 증거잖아요.
아 오케이 오케이. 샤워해 빨리.
예. 아, 현재 형 아직도 안 나왔어.
야 태길아 진짜 형 귀찮게 하지 말고 가.
예.
미리 경고할게요.
예. 저 드론 잡아야죠.
아 뭔 드론이야 새끼야. SCV랑 프로본데 꺼져라.
아, 아, 헷갈렸어요.
경고장 날리기 전에.
경고장 그 뭘로 날리시게요? 등기로 보내시게요?
아 태길아 진짜 가.
네. 알겠습니다, 형님. 와, 형 진짜 잘하는데요? 모든.
아 씨발. 아 왜? 아 왜 계속 귀찮게 하는 거야? 씻으라니까.
너무 당황스러워요.
왜 귀찮게 하는 거야?
아니 형, 아니 그냥 게임을 하는 거 구경하는 거예요, 그냥.
아 그니까 왜 사람 못 만지면서 구경.
간지러워.
너 지금 뭐 네 몸 만지고 내 만졌지?
그러면은 뭐 다른 사람 몸을 만지고 형만 제 몸을.
아니 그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네 몸 만지고 나를 만지는 게 매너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해?
아이, 형 이러면 제가 또
아니 너가 샤워를 안 했잖아요, 맞죠? 나는 집에서 샤워 목욕재계 하고 온 사람이야.
그냥 작은 터치 하나 한 건데 무슨.
아 그니까 작은 터치도 싫다고 이제는 형이 예민하니까.
아이. 저 이거 여기 그 빨갛게 났는지만 한번 진짜 봐주세요.
아 잠깐만, 빨간 게 아니라 이 새끼 겨털 왜 이래 많지?
숱이 많을 수도 있.
아 이 새끼야, 이
<laughs>
베이스 개새끼야.
아니,
아니 가 이제 가. 아, 털이 내 코에 대었어 이 미친 새끼. 가!
형이 갖다 댄 거죠.
나가라고 새끼야.
아니 킥드럼 베이스를.
Tell me 개새끼야. 나가. 청소해서 고생했다니까. 씻으라니까 그냥.
아, 너무 서운하다 이거.
왜 사람을 귀찮게 할까?
아.
미친놈이네 진짜.
야, 나 여기 아니
아 가 형. 가라고. 아니 아까 태길이가 형 똥 싼다 했는데 그냥 바로 샤워를 하지 왜 그냥 왔어.
그니까 지금 똥싸 여기 보면은 여기 배꼽 안에 보면
아 형 제발 부탁할게요. 둘기 방해하지 말아줘요 인간적으로.
아 그게 아니라
형, 아, 나 이거 계속 간지러워.
난 여기 배가 계속 아파 배꼽이.
아니 왜 그러지 진짜?
그러니까 이거 여기 뭐 난 거 같은데?
진짜로 왜 그래?
아 이거 배꼽 떼.
아니 진짜 지저분한 사람끼리. 아 미쳤나봐. 가 가.
아 아파서 아파.
아 가라고 가라고 가라고.
여기 뭐
왜 이럴까 왜 이럴까. 가 이제. 왜 그래.
묻었다고.
아 진짜 하지 마.
여기가
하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했다.
오.
왜 이래 진짜 오늘따라. 가라고. 아 진짜 왜 그래. 가.
괜찮아요? 좀 간지럽죠?
아 진짜.
아니, 형이 아까 고생했어요.
나 너무 힘들었어.
나가세요 제발 부탁할게.
그럼 우리 고생했다고 토닥토닥 그냥 한 번씩 안아줘요. 그러고 끝내요.
아니 뭘 안아줘.
진짜, 아니 진짜 기분 좋게.
아니 나는 이제 둘기 존중.
아니 씻고 나오면 안아준다니까. 씻고 나오면 안아줘.
나 씻을게.
가. 아! 아 씨발!
씨발 새끼야. 너가 얼마나 깨끗한데 이거.
씨발!
아! 잡혔어!
아이 개새끼야!
아, 씻어야겠다.
야, 아니 그게 아니라, 아니 왜 여기서 씻어? 저기 가.
씻으라면서요, 아까는.
그러니까 여기 말고 지금 똥 싸고 있잖아.
여기가 뜨거운 물이 잘 나온단 말이에요.
아니 알았으니까 저기 가서 씻어요. 인간적으로. 둘기한테 왜 그래 오늘?
아니, 씻으라 그래서 씻는 것뿐인데.
아니 청소한 거 고생했어요. 고생했단 말 안 해서 그러는 거야? 나가라니까. 나 똥 싸고 있다니까. 안 가면 나가. 아니 진짜로.
자, 핸드폰 여기
아니 왜 그래. 아 진짜
핸드폰 젖으면 안 되니까.
아, 눈 따가.
하지 말라고. 아, 하지 말라니까.
좀 뿌려줘.
태길아 진짜 불안하다. 나 아, 씨발 진짜.
형 괜찮아요, 현재?
야, 이 개새끼야 제발.
괜찮아요?
아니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.
괜찮아요? 아, 뭐야, 둘기 형 여기 있었어.
아,
둘기 형. 아니 뭐야, 아 현재 형, 둘기 형. 아니 뭐야, 눈에 들어갔잖아. 눈에 들어갔잖아. 아, 어디야? 아, 나 눈 따가워서 그래. 어디야? 눈 안 보여. 아, 어디야? 현재 형 괜찮아요? 눈 들어갔잖아. 아, 눈에 비누 들어갔어.
와, 씨, 야, 태길아. 나 이거 어떻게 해.
이거 들어가.
아, 한층 더 깔끔해졌다.
꺼져라. 아, 진짜. 재밌게 못해.
야, 얼마나 보기 좋냐, 이렇게 깨끗해지고.
어우, 깔끔해.
지금 내가 똥 싼다고 바지 벗고 들어가서 망정이지. 지금 팬티 없고요. 나 노팬츠 상태야. 야, 이 상 넘어 새.
어, 섹시해.
확실히 깔끔해졌다.
아, 진짜 스트레스.
로션 발랐어요?
안 발랐어. 그만해요.
아, 나 발라줄게.
이거 진짜 존슨즈 베이비 로션 형태의 두상.
아, 진짜 가. 네 존슨이나 발라, 이 상 넘어 새.